네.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아, 그래도 십오 분 있다 들어갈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중평대 노예, 노예 대 중평 삼
세 번째 쿼터
어, 어,
쿼터, 세 번째
진행하도록
삼 쿼터, 삼 쿼터.
쿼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캐스터 다시 언제나 함께하는 나수환과 오늘 특별 해설위원 강대훈 씨와 김기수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나 해설위원인가요? 아니면 <laughs> 교체 멤버인가요?
둘, 둘 다 겸직.
둘 다죠? 네.
바로 이제 <laughs> 벗고 나가는 거지, 이제.
<laughs> 원래, 원래 이제
어? 오십칠 분? 어, 어.
어.
잘 도, 잘 안 돌아가는 조직 특이야. 겸직 존나 많아. <laughs>
아유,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좋어.
자, 김기수를 대신한 강대훈, 아, 강명수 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신장이 한 이십 센티미터 낮아진 것 같은데?
우와.
<laughs>
저기서 갑자기 강명수 멀티골 박으면 이제 김기수의 입지가 위태로워질 수 있어요. 강명수 갑자기 멀티골 박으면 지금 김기수랑 득점 동률이거든요. <laughs> 아,
아니에요.
훌리, 훌리안 알바레즈
아니구나. 너 세 골이구나.
네, 저 세 골이에요.
되는 거지, 바로.
저는 그래도 김기수예요.
세 골 넣고 말이 많다? <laughs> 세 골이면 많이 넣은 게 아닌데 절대로.
어? 개소리 하네. 지금 중평이 네 골인데.
그니까 세 골 넣으면 많이 넣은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 골에 못 넣어서 그래, 기수가.
세 골이 많이 넣은 거야? <laughs> 세 골이 많이 넣은 거야?
어.
아, 여기서 뭐 임할 수 있죠, 저는.
기수, 기수 아까 그 이 쿼터 그거.
음...
<laughs> 중앙샷 빨리 이거 <laughs> 셔츠 따놔라. <laughs> 어깨, 어깨 한번 지, 짓눌러 줘야겠다.
<laughs> 아, 나는 건화기를 봤다니까. <laughs>
뭐야 저거.
<laughs> 뭐야?
<laughs>
어, 박성현 선수 오늘 분전하고 있어요.
박성현, 박성현 넘어지면서 공 뺏기.
그니까.
오?
아이고.
아이쿠야. 노예가 라인을 슬금슬금 올리고 있네요.
아.
지금 나서원 캐스터 이번 쿼터 쟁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번 쿼터는 저희가 얼마나 어, 솔직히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경기 내용이 크게 바뀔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
나오, 나오고 싶어 하시는. 더 올라와야 돼요.
야!
<laughs>
왜냐면 스트라이커 한 명 바뀐 거는 경기 자체의 양상에는 큰 변화를 주지 못할 거기 때문에.
오늘 정원이가 잘해. 좋았다.
정원이가 오늘 폼이 좋네요.
오늘 진짜 잘하던데.
그리고 애초에 오늘
드리블이 컨디션이 좋아.
드디어 이정원이 도착했어요.
어.
이정원이 배송됐는데 사 주가 걸렸는데 <laughs> 배송 착오가 살짝 있었다가 네, 해외 배송.
해외 배송이야 뭐야. 어.
<laughs> 아, 저 갑자기 형광이
윙에 넣으니까 잘하는 것 같아. 그리고
새해 풀참.
그러니까 새해 풀참 조코치 곱하기 두 배, <laughs>
<laughs> 그치, 조코치 두 배.
어이,
손코치 곱하기 일 점 삼 배. 오, 장건욱 선수 난리가 났어요.
난리 났다, 난리 났다.
화려하게 뺏기기.
일단 뭘 하고자 하는
<laughs>
박펫.
의도를 모르겠어요. 도지현 선수 good touch예요.
근데 시도, 근데 시도는 나쁘지 않았어.
문홍기 선수 바로 찔러주면 좋아요.
어, 뭐, 뭐 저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우리가. 이게.
어이, 문홍기 선수 여유 있는 탈압박.
어이, 잘 돌아. 역시 도는 거는.
<laughs> 팽이 일 티어. 어, 안 돼요, 문홍기 선수.
안 돼. 너무 돌아서 턴오버까지.
<laughs>
<laughs> 깔깔.
괜찮아. 나이스 이연, 나이스 이연.
어, 김태훈 선수가 나이스 커버를 해줬어요.
좆됐다.
강명수 선수 수비를 하고 계시죠, 갑자기?
<laughs> 그 머슬 메모리라고 하죠, 저런 거를.
<laughs> 팀에 도움이 되려면 이거라도.
나도 저러거든, 공격 가면.
어, 이정원 선수 잘 받았어요.
천천히 가자. Good.
좋은데?
아, 신재민 선수.
아, 우리 젊은 피들이 노린 건가요?
아, 아, 문홍기 선수, 오, 이거 이거 노린 건가요, 알랭 이거?
되게 좋았는데?
그러니까 <laughs> 골보다 어려운 거.
<laughs> 근데 본인까, 본인까지 속여서 살짝 아쉬움.
골보다 어려운 거 하나 성공했어요.
<laughs>
아, 이거 뭔가요,
어, 어라?
어라라?
갑자기?
어랍쇼?
어렵죠?
<laughs>
아, 너무 잘해요.
아, 잘한다.
보이나 이거?
아, 조시현 선수 분전으로 막아냈어요. 정석 선수 뭐예요, 뭐예요, 정석 선수.
보이겠지 뭐.
아, 나이스, 나이스.
정석 선수가 조금 더 여유를 있게 하면 더 좋은 풀백이 될 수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더 여유 있으면 안 돼.
아, 이정훈 선수 오늘 좋은데요.
자, 박성현 공 잡았어요.
박성현 선수 이거 살려줘야 돼요.
오늘 박, 오늘 박성현, 어휴,
뚫어봐도 되는데. 어, 박성현 선수. 어,
나이스.
허슬 플레이.
좀 김근영 선수의 멋진 수비가 있었습니다.
뭐야, 다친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김근영
그러니까
<laughs> 아니,
선수
햄스트링 올라,
아까 아프다 그랬는데 뛰고 있네.
<laughs>
햄스트링 올라온 다음에.
다치,
갑자기 다시 피가 끌어올랐나봐요.
<laughs>
더, 더 크게 다치면 안 되는데? 우리 이제, 우리 회복, 우리 회복 안 되는 나이거든요.
내가, 내가,
구십칠 년생.
김근영 선수 저거 한번 하고 다시 햄스트링 잡고 있어요.
내가 저거 잘 알거든.
<laughs>
어.
<laughs>
나도 이제 지금 열흘째 세 살이 안 덮고 있거든, 까진 데가.
헉헉. 오, 문홍기 선수.
회복이 안 돼요, 삼십 대.
아,
삼십 대 조심해야 돼, 진짜.
문홍기 선수 뜬금 나이스 슛이 나왔어요.
갔다. <laughs> 저 자세부터 갔다.
<laughs> 김근영 선수.
<laughs> 아, 갔어요.
꼬름합니다, 이거.
와, 김근영 선수
다치면 안 돼,
갔어요.
고생 많으셨고요.
다치면 안 돼요.
갔어요. 아, 그치. 그 햄스트링 다친 상태로 저 정도 출-, 출력 내면은 이게 벌어질 수밖에 없어.
네.
또 상대가 또 박성현인지라.
제가 또 햄스트링 그 부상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햄스트링, 햄스트링 부상으로
당하, 당하기 전문. <laughs> 당하기 전문.
아, 김근영 선수.
빠진 개월수 합치면 한 육 개월 되거든요.
아, 김근영 선수
까비.
지금, 어, 지금, 지금 정상적이지 않아요.
햄스트링 나간 티가 나요, 지금. 지금 교체 바라고 있어요, 얼굴이 지금.
어, 지금 말씀 드려놓을까? 저기.
<laughs> 우리랑 같이 교체하면 될 것 같아, 저기서.
<laughs> 많이 아파 보이는데?
자, 김근영 선수 구 분만 더 버티세요.
운동 많이 된다. 아, 추워.
저거 박성현 치달하면은 못 따라가겠는데, 진짜로.
진짜로.
따라가려면 인생을 걸고 따라가야 돼.
근데 박성현 선수가
축구 인생을.
<laughs>
<laughs> 아이, 좋아.
아, 좋게 나와요.
진짜 가볍다.
좋았다.
나이스 터치.
이야, 조시현 선수.
어유, 좋아요.
어이!
어, 조시현 선수 좋은 수비 나왔어요.
역시 스피드가 없으면 피지컬로 밀어붙이는 방법도 있긴 하죠.
네, 낙하 지점을 잘 파악해서 몸을 잘 집어넣었죠.
어이, 장건아.
어, 장건학 선수.
장고닥, 장고닥, 장고닥,
어, 장건학 선수.
빨라요.
장고닥.
어, 잘 줬어요, 장건학 선수. 김태훈 선수.
태훈이. 아이, 나이스.
아, 좋은, 좋은 시도, 좋은
엔티.
시원하다.
시도. 아, 장건학 선수가 저렇게 드리블로 사람을 끌어주고 패스를 줬을 때 그 효과가 되게 좋아요.
귀여워.
장관 선수가 또 오늘
근데 저기서 한 번 더 드리블 친다?
귀여워.
할만해요. 오늘 그 만라인 상대가 할만한 상대이기 때문에 공 잡았을 때 좀 자신감을 가져도 돼요.
장건학 선수. 우리 팀이 어, 이거 이거 이거
어이, 아니, what,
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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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이게
what? 그럴 수 있죠.
근데, 어, 그래.
이야,
안 보여. 뭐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이 역광 때문에
안 나갔어?
안 나와갔네요.
이게 안 나갔어? 미친 패스.
이야, 그래도 허슬 수비로 막아내는 문홍기 선수의 친구.
나이스다. 아.
문친.
문친. 정윤석, 어, 정윤석 선수 좋은
형이래.
문형.
패스.
어, 우리보다 형이래.
아, 형이요?
어.
나보단 아닐 거야.
그럴 것 같긴 해. <laughs>
<laughs> 아, 잘 지켜요, 골.
아, 박승훈 선수.
대훈이 형 정도면 이십 대에서는 그 고문이지.
일단 이십 대 아니긴, <laughs> 이십 대 아니긴 한.
강명훈 선수 열심히 뛰고 있어요.
오케이.
<laughs> 만 이십 대로 하죠.
<laughs> 오케이.
어.
소장, 소장에서. <laughs> 오케이.
만 이십 대로 하죠, 이제.
만 이십 대.
아, 서동혁 선수.
좋은데?
아, 정윤석 여기서 줘야 돼요, 정윤석 선수. 아유, 좋아요.
어, 잘 줬다.
좋은데?
어, off the ball 좋아요, 정윤석 선수. 저기 태워주고.
에?
아, 잘 줬어요.
됐나?
아니야, 아니야, 잘 쳤어요.
여기서 이거 올라가나?
잘,
아, 이거.
정윤석 선수가,
위치는 맞았는데.
근데 한 번 더 쳐놓고 예쁘게 올렸어도 될 것 같은데, 조금, 어, 조금 급했다.
네, 정윤석 선수가 그러니까요. 저기서 여유가 없어요. 저긴 아무도 없었는데 본인이 잡고 충분히 올려도 되는데.
저요? 저, 저 차면 안 돼요, 지금.
아니, 차면 진짜 크게 다쳐요. 안 돼, 안 돼.
저 기껏해야 골키퍼.
그건 왜, 왜 신고 있어?
저요? 발 시려워서요.
기분, 기분 내려고.
<laughs> 진짜 발 시려워서 신고 있어요.
<laughs> 기분 내려고.
아, 문홍희 선수 조윤 조율.
이, 이 원기 꼭, 꼭 뒤로 뺀다, 쟤. 쟤 뒤로 뺄 너무 많아.
<laughs> 어, 신재민
재민아,
오,
선수, 어, 좋아요.
거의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원기 선수가 반대 전환을 좀 연습을 할 필요가 항상 있어요.
어, 에?
엥.
조시현 선수.
조코, 조코치 뭐죠, 이거?
어.
오늘!
<laughs> 뭐야?
어, 나왔나? 아, 이거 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다행히 안 들어갔다.
아, 이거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아, 모르겠네.
야, 너네 오뎅 먹었어?
네,
네, 하나
아, 네네,
먹었습니다.
먹었어요.
먹었어요.
아, 나 참.
아, 개웃기다.
아, 저 개귀엽네, 진짜.
아, 이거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네. 아.
아.
야, 넣었으면 레전드인데. <laughs>
아, 제발 나왔어라. 아, 진짜, 진짜 제발 나왔어라, 진짜.
아.
야, 저게 되냐, 근데? 물리적으로? 야, 피파가 고, <laughs> 그러니까, 야, 피파가 고증을 잘해, 생각보다.
아, 잘하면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아, 진짜 제발 나왔어라.
아, 개웃기다.
아, 진짜 개웃겼는데.
아니,
아, 이거, 이거 뭐냐. 칠 분, 칠 분 한번 돌려보자고.
어, 그러니까, 아,
<laughs>
아니,
이게, 그, 가려졌을 수도 있어가지고, 어쩌면.
아, 개웃기다.
아니, 피파가 나름 고증을 잘하는 게임이었네. 야, 이거 위험해요.
아, 아까부터 계속 직접 슈팅을.
그러니까, 강명훈 선수가 한번 대줘가지고,
<laughs> 아니, 어, 그니까. 어, 이번에도 키퍼가 장내하고 바로 또 한번 해보는.
그러니까 강명훈 선수가 자꾸 자기 키퍼가 시켜가지고 기분이 나쁘셨나봐요.
<laughs> 어.
<laughs> 보이컷.
시위를 한번 하시더라고.
<laughs>
씨발 또 나 키퍼야 이러고 이제. <laughs>
왼발? 오른발인데?
어.
<laughs>
군인이시래. 왼발, 왼발. 정원이 오른발이야. 나도, 나도 속을 뻔했네.
그니까, 그니까 오른발인데 왜?
<laughs>
<laughs> 아, 보는 사람 입장에서.
이정원 선수한테 볼이 와서 사이드를 찢어줘야 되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거울 모드.
보, 어, 보는 사람 입장에서 왼발.
<laughs> 거울 모드 확인이요.
<laughs>
<laughs>
이정원 선수한테 볼이 안 와요 지금 여기서. 사이드 찢어줘야 되는데.
어. 오늘 정원이 뭐냐, 아이솔 몇 번 주면 하나 넣을 것 같은데.
그리고 저쪽 관악이는 동혁이가 커버가 들어오기 때문에 무조건 이쪽을 먼저 노려야 돼요.
아이고, 아프겠다.
지금 균형이 형이 지금 햄스트링 올라왔는데 저길 안 노리면 어딜 노립니까?
아, 그렇네.
지금 저기 정보가 부족한
그거 맞네.
그러니까
것 같아.
아,
균형이 형이 햄스트링 올라왔는데 저길 노려야지 지금.
그, 그 정보가 부족한 거야, 지금.
정보가 부족해.
근데 그래도 명수랑 달리가 비슷할 수도 있어요, 혹시.
<laughs> 그럴 수도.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저길 먼저 노려야죠.
뻥.
지금 다리 아픈데 지면 사람 아니야.
아, 과연 정유석 선수 킥할 수 있을까요? 오, 잘 찼어요.
야, 끊겼어요.
근데 해가 너무 세.
헤딩, 헤딩 연계, 헤딩 연계.
괜찮아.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역광 어쩔 수 없어.
아, 삼육대 팀캠이 한번 나올 뻔했어요. 이거 뭐죠? <laughs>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오케이, 여기, 여기까지는 괜찮고.
지금 몇 분이냐?
구 분 사십삼 초.
구 분 사십. 이거 뭐예요?
오이, 아니?
아이고, 아, 이거 미끄러졌어. 이거 어쩔 수 없어. 나이스.
어이, 문홍희 선수. 그래도 문홍희 선수가 수비된 열정이 좋아요, 항상.
잘 막았다.
어이, 좋았다.
아이, 강명 선수 잘 살렸어요.
강명수 어디까지 내려왔나요? <laughs> 좋았다.
볼 한번 받았으니까 만족.
공을 찾아 내려온.
어, 정원이 좋아, 좋아.
아, 이정원 선수. 아, 이정원 선수 오늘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다시, 다시!
빨리 한 템포 빠르게
뒤에 온다! Good.
전환을 해야죠, 전환을. 저기 유석이가 비어있어요.
전환하자, 얘들아!
유석이가 비어있어요.
Good!
그렇죠. 아, 어이.
까비.
괜찮아? 할만한데?
괜찮아. 해보자, 해보자.
오케이, 장관욱 선수.
정화 선수 엄청난 콜.
오버 아니고.
에? 이거 뭐죠?
<laughs> 엄청난 콜이지만 음, 길었죠?
하지만 정유석 선수가 살려줬어요.
다시.
자, 저기서
저기서
아이고.
드리블을 위한 드리블 말고, 그쵸?
이거 오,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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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목적의식이 있었어요. 야, 이거 왔어요! 이정원 선수!
아이고. 까비,
아,
아, 이정원 선수.
까비, 까비. <laughs> 원기 머리카락으로 헤딩한 것 같은데, 방금.
문홍희 선수 어시 인정될 뻔했어요, 방금.
어, 그니까, 슥! <laughs>
<laughs>
미용실에서 좀만 짧게 잘랐으면 안 돼요, 혹시.
아, 문홍희 선수가 방금 머리를 한번 넘기셨거든요?
저거 어시 됐으면 장건학 억울해 죽었을 때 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러면서.
저희가 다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슥 소리가.
아, 야, 이거 명수!
명수!
아!
아, 너무 아쉽다.
씨발 말도 안 돼.
아, 잘 받았는데. 근데, 그니까.
심지어 다 써. <laughs>
저 박성현 아니면 닿지도 않았을걸?
자, 저기 이제 장신 공격수가 빠졌을 때 나오는
아니야, 아니야.
너무 저기 저기까지 못 갔을 것 같은데.
근데, 근데 우리
<laughs>
<laughs>
저런 유연성이 없어.
아, 유연성.
어, 유연성, 박성현이 탄력이 돼서 저거 다 한 거야.
박성현 선수가 참 스탯 쌓는 거 빼곤 다 잘해요, 항상.
아, 진짜 아쉽다. 잘 줬, 진짜 잘 줬는데.
진짜 너무 아쉬운데? 아, 틱소리 난 게 너무 고여.
명수 선수가 잘 봤는데.
차라리 차라리 안 닿았더라면.
아, 잘 내줬다.
아, 정유석 선수.
<laughs> 에?
야, 여기서, 여기서 왜 저기로 가시죠?
뭐야 뭐?
펄 아니야,
<laughs>
아,
펄 아니.
귀여워.
펄 아닐 뻔했다. 그러니까 엠에스, 이거 엠에스, 씨.
애매했어 근데. <laughs> 조축이어서 파울이지.
그러니까, 씨.
야, 기수, 저 센터포드 저 키 큰 애 있잖아. 제일, 제일 잘하네.
상대편이요?
어.
상대편 센터포워드 잘해요.
왜 지금 저기 선출 엄청 많아요 지금.
아, 여기 선출이에요.
저기 지금
저 욕심 안 부리고 봐봐. 저렇게 잡아서, 잡아서
어이,
잘 막았다.
지가 도는 게 없어.
조코치.
영재하는 거 보라고.
파울 아니야?
니 보고 배우라고, 새끼야.
파울 아니야?
아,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근데 저 사람 진짜 막기 힘들어요, 감독님. 나 아까 매치업 했다.
어, 이정원 선수 그래도.
아, 좋아. 가운데! Good!
아, 길어. 오, 아니.
오, 오, 김기현 선수.
좋은데!
아,
이겨!
어, 이거
피지컬이.
이겨내!
할만해, 할만해.
김기현 선수 이제 피 올라와요, 올라와요, 이제 올라왔어요.
<laughs> 어, 뭐야? 생각, 생각보다 멀쩡한데?
그러니까 올라왔어요.
아니, 이제 칠십 퍼센트.
<laughs> 아,
<laughs>
야, 우리 이제 교체.
그렇네. 교체 타임이네.
원개 이제 곧 교체야.
이거 나가면 교체하면 될 듯?
어우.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쟤네 나오고 싶을 때 나오라 해. 아직 뛸 수 있나 보지. 아, 저거 어떻게 하냐.
도지 못하게, 도지 못하게.
하이 준다? 오케이.
근데 이거, 이거 가면은 그 포메이션 어떻게 바꿀지 생각을 해야 된다?
명수가 내려가야지.
미들로?
아니, 센백으로 내려가. 센백도 나오는데.
그리고 내가 미들 가면 되지.
어, 대훈이 형 미들 가고.
어, 대훈이 미들.
대훈이 미들이야?
네, 뭐 애들, 애들 두 명 교체한 데서.
형, 이제 준비하자.
미들에서 좀 간결하게 해봐.
예. 아이고.
아유!
잘 봤다.
아, 오늘 잘한다,
진짜 왔다.
야,
진짜로.
진짜 왔다.
정선아, 야, 씨, 왜 저거?
진짜 왔다.
야, 됐어! 야!
그래!
드디어 들어갔다.
레프리 교체!
고생했다. 고생했다.
아, 막 저- 전환 킥이 왜 이렇게 안 되지?
뭐라고?
전환 킥이 잘 안 나가.
전환키.
어, 아, 내가 그거 너무 아쉬웠어, 지금. 아, 미안하다.
뭐 안 나가는 것도 있는 거임.
아, 근데 풋살하가 확실히 뭔가 덜 나가는 것 같아, 킥이.
<laughs>
아, 뭔가 이게 기분 탓인가?
그,
뭔가 딱 축구의 그 쫀쫀한 느낌 없다 해야 되나? 풋살가? 유려한 느낌이야, 이게.
그 풋사라 때문인 게 아니라 그냥 그, 그거랑 다른 거 아니야?
그 여기가 약간 헐렁하잖아, 여기가, 여기가.
어.
그니까 그 제품 때문인 거 아니야? 풋사라랑 축구 차이가 아니라?
그런가? 모르겠어. 아, 뭔가, 뭔가 킥이 잘 안 맞아, 오늘. 아, 너무 실수 많았다.
아니, 저 잘했어.
잘하던데 뒤에서.
그래서 수비는 맞게 막았어.
파울이다. 어, 공 나왔다. 골킥. 눈뽕 지려.
건너, 건너가서 할까?
아, 근데 건너가면 추워 죽어.
아, 그거야? 뭐 아니면 도야?
어. 서로 장단점이 있어. 방금 건너가서 했다가 죽을 뻔했어. 이걸? 김기수 헤딩 뭐야?
김기수 아닌데?
<laughs> 그러니까 김기수 헤딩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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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거야?
<laughs>
이 언어 유희구나.
어. 대명사야 저거.
공.
잘 막았다.
경학 선수 그래도 골은 넣었으니까, 그죠?
진짜 <laughs> <clears throat> 쉬운 거 어렵게 넣었어.
그냥 그렇긴 한데 멋있게 넣었어요.
<laughs> 어, 멋있게 넣긴 했어.
그래도 멋있게 넣었어요. 약간 학포 같은 느낌. <laughs> 학포.
어. 나 진짜 못 넣는 줄 알았어.
좋다.
잘 좋은데?
아니? 아, 까비. 아, 진짜 좋았는데.
야, 사이드 벌려, 사이드 벌려, 사이드 벌려! 아, 아까워. 왼발 안 되죠. <laughs> 이거 왼발 안 돼가지고 못 쳤다.
우리 형 괜찮지? 센터백.
어, 잘하더라.
응.
근데 어디서 만난 거야?
아, 원래 오래됐어.
어, 좆됐다. 그니까 어디서 만난 거야?
축구하다가.
레전드.
스물한 살 때 알아, 스물한 살.
잘하노.
아, 이렇게 먹히면 또 그 흐름 넘어가는데요.
먹으면 안 되는 거 먹었다.
집중하셔야 됩니다. 네.
네네.
지금 연애를 하는 친구들이 약간 좀 나사가 빠진 것 같아요.
<laughs> 역시 연애는 그 축구의 독이야.
그렇, 그럼요. 연애는 독이에요.
<laughs> 연상 금발 거유.
<laughs> 맞아요?
<laughs> 그, 그 축구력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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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의 삼 요소.
아, 근본론.
어.
네, 눈물이 나네요, 저는.
기가 막히게 축구력 떨어지는 삼 대 요소.
합이 되게 좋네요, 저기.
뭐야, 개 잘 돌리네. <laughs> 잘 뺐었다. 안 돼, 안 돼!
아, 아, 너무 어렵게 간, 간 거 아닌가요, 이거?
굳이? 저거 롱킥병. 공 뺐, <laughs> 롱킥병.
잘, 잘 뺏어 와가지고 바로 헌납.
내가 맨날 얘기하는 게 그거야. 지금 봤지?
네, 헌납을 해버렸네.
얘네들은 여기서 패스 한 열 번 해갖고 저기까지 가는데 원터치로 툭툭툭.
한 번에 갈라 그래서.
여기서 뺏자마자 그냥 킥 한 번 해갖고 바로 잘려서 또 수비하잖아. 그러니까 수비들이 조금
정원이가 음바페면 이해가 되는, 되긴 합니다, 그죠? 이 왼쪽 윙이 음바페였으면.
패스가 계속 패스가 몇 번 돌아야 되는데 안 돌아.
어, 잘, 아, 까비.
어, 빨라요.
잘 맞았다.
저희 풀백들이 빠르긴 빨라요.
그리고 또 잘 뛰는 팀이지. 우리랑 상대하는 팀들 중에서. Good.
자, 잡아주고.
잘 왔다, 잘 왔다. 잘 돌았고.
좋죠. 아, 까비.
잠시 화면 조정이 있었습니다. 잘 잡았는데? 까비다. 텄다. 오, 비었어요 이러면. <laughs>
어, 옵사입니다.
무리였다.
저 사포 했으면 인정. 사포.
저기서?
어.
그럼 그럼 여기 아니지. <laughs> 그럼 지금 손흥민 옆에 있지.
손흥민, 장건학, 황희찬 이렇게 있는 거야.
어. 망가. <laughs> 오케이.
때려.
할만해?
아.
오케이.
자, 여기서 어떻게 만드는지가 이제.
아, 조금 이- 하나 일렀다. 성급했다.
여기 가려고? 네, 가야 돼.
자, 김기수 손 들고 있어요.
신장은 나쁘지 않아요.
신장은 좋죠. 아, 씨발 너무 아쉬워. <laughs> 진짜 너무 아쉬워.
진짜 아쉽다.
좀만 더 뒤에서
그니까.
그 낙하 지점을 진짜 잘 해야 되는데, 그지?
근데 그건 감이긴 해.
그냥 다 해.
그렇지.
라카지점은 진짜 감이긴 한데 이번 건 좀 어려웠다.
근데 선수들 보면 키 작은 애들도 따는 거 보면은
그치. 재능이지.
라우타로처럼 머리가 좀 커야 되나?
기수? 기수 머리 큰 걸로는 어디 가서 밀리지 않을 텐데.
그니까. 라우타로 머리 진짜 크잖아.
어?
어, 아.
왔다! 아, 깝이다.
어, 빨라요. 아니. <laughs>
오이, 위험했다.
명수?
안전해 빼, 안전해 빼. 좋아, 나이스.
그쵸.
어, 잘하는데?
<laughs> 명수, 아까 시...
다시, 다시, 리턴, 리턴, 리턴.
아, 안 돼, 안 돼!
아,
오케이, good.
이거 명, 이거 명수 잘못 아닌데? 이거 어떻게 명수 잘못이야?
근데 아까는 명수 잘못이었어. 아까 골 먹힌 거.
그거 못 봤어.
수비는 사실 그 하나하나가 독인데, 그죠?
아, 방금은 근데 애초에 명수한테 공 갈 때부터 위험한 상황이었어가지고.
어, 저 절구통이랑 저분 너무 잘하죠.
파울이다.
<coughs> 카드도 나올 수 있는 상황에서 방금.
가보겠어.
잘 들어가시오.
데이트 잘하고, 데이트 잘하고.
좀 이따 결과 알려줘, 톡방에.
예.
다음 주에 봅시다.
이, 지금 지금 일 쿼터 일 대 일인가? 이번 쿼터?
다음 주에 보는 거죠?
정확히 나올
이번 쿼터 일 대 일이지.
어?
어.
이번 쿼터 건하게 넣고 하나 먹혔으니까 이제 이 대 일 될 수도 있겠네요. 저 개맛있겠는데?
아, 형, 이 동네 살면 그냥 바로 데리고 다니는데. 인천 사람이어가지고.
그냥 축구하다 만났다고?
음.
특이하네. 축구하다 인천 사람을 어떻게 만났어? 오, 와, 이건 막았다. <laughs>
아, 형 처음 본 건 게임하다 만났어.
아,
어. 스물한 살 때.
이거 그 너가 데려온 사람이 막았다. 이건 들어가는 거였는데.
아, 원웅 형이?
어, 키 커서 막았어 진짜로.
그러니까 우린 또 신장 좋은 사람 필요하잖아. 등, 몸 좋은 사람이. 심지어 센터백이야.
잘해. 애초에 저 정도 신장에 저 정도 피지컬만 돼도.
우리 난쟁이 에프씨에.
음. 정유석 앞으로 찔러줍니다. 가운데 잘 돌았어요.
천천히 하지, 천천히.
장호 잡을 수 있나? 까비.
해설 좀 해주세요.
해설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재밌던데요, 해설.
자, 김태현 선수 공 잡았습니다. 오늘 용병으로서 폼 나쁘지 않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 잡고 공 끌면서 사이드 벌려주겠죠? 하지만 연결되지 못합니다. 뒤로 가는 공. 노예 볼로 다시 한번 시작됩니다. 노예에서 지금 윙어가 공을 잡았는데 공을 아주 잘 다루고 빠른 선수죠. 골키퍼까지 연결합니다.
저분은 많이 느셨어, 옛날보다.
아, 지금 노예가 전방 압박 당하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좋은 볼 처리가 되게 어려워요.
킥으로 나와야겠죠, 여러분.
네, 코너킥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공은 역시나 노예 거이지만 지금 중평이 상당히 라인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전방 압박하기 딱 좋은 위치인데요.
제 생각에는 박성현 선수가 하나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박성현 선수, 아, 박성현 선수의 번뜩이를 보여줄 거라는 문원기 해설위원의 예측이 있었습니다.
뭔가 박성현 선수 하나 번뜩임을 보여줄 것 같아요.
자, 강명수 뒤로 돌려주고
어, 좋아요.
한 번에 뒤로 쭉 갑니다. 자, 중평의 빌드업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정유석, 정유석 다시 센터백한테 돌려줍니다.
재미 더 벌려주면 좋은데, 사실 이럴 때.
아, 잘못 돌았어요. 이런 거, 이런 거 돌면 안 돼요. 그러니까 돌면은, 돌려면은 어, 사람이, 사람이 없는 걸 파악했어야 했어요.
보고 돌았어, 여긴 해서. 파악을 했어야 돼.
지금 좀 세게 밟았죠? 많이 아플 것 같아요, 저건.
축구는 아픈 거죠.
<laughs> 축구는 아픈 거다.
아프니까 축구다라는 말이 있어.
아픈 거니까 아프니까 축구다. 저랑 관련 없는 말이라는 거.
나선 해설위원과는 관련이 없는 걸로 있습니다.
관련이 없다고요?
자, 문원기 해설위원의 개인적인 의견이었어요.
저는 항상 아프더라고요.
아, 본인의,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아프고 본인 축구였다.
<laughs> 아프니까 축구다. 아니, 아프고 보니 축구였다. 그런, 그런, 원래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듯이 아픔이 지나가면 축구가 오는 거야.
음.
이게 무슨 소리죠?
그러니까.
<laughs> 아, 위험해요, 위험해요.
자, 사이드.
제껴지면 안 돼요.
정희 선수 잘 따라갔지만 아웃사이드 크로스? 이게 아마추어 맞나요?
아마추어가 아닌데요? 기수가 버텨줘야 됩니다, 이거.
자, 김기수 공 기회 왔어요. 기회 왔어요. 조금 아쉽죠?
커버가 빨라요. 저기 수비진이 느리지가 않아서
어.
기수가 확실히, 그러니까 버텨주는 플레이를 하던가 그래야 될 것 같아.
사람이 많았어가지고 할만하긴 했지만 뺏길 수도 있는 공이긴 했다.
태훈? 좋아요. 일단 나왔어요. 사이드 한번 주고
자, 광교 선수. 아, 살짝 뒤쪽으로 갔지만 자, 정유석까지 올라왔어요.
돌아가, 돌아 나가겠죠? 돌아 나가면은 딸려갈 겁니다. 풀백이 이제 가운데 비겠죠.
자, 김태훈 선수 공 잡고 지금, 지금 공간 많아요.
중거리인가요? 중거리인가요?
공간 많아요. 할 수 있는 거 많아요.
박성현 선수!
박성현, 박성현, 박성현 왼발.
박성현! 나수 아니었, 아니, 나, 아니, 장건학이었습니다.
장건학이었어?
네.
<laughs> 예, 박성현 왼발이었으면 차라리 나왔을 것 같아요. 그치만 아까 골을 넣었기 때문에 오늘, 오늘 하나 했거든요.
그럼요.
그래도 그래도 아쉬운 슈팅인 건 매한가지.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기수가 안 딸려 나가도 될 것 같긴 한데. 눌러 앉을 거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좀 에너지 레벨이 낮아졌다.
갑자기 이렇게 다운됐죠? <laughs>
그러니까 좀, 좀 다들 약간 조금씩 대충 뛰네. 어, 잘 흘렸어요.
흘리는 게 너무 좋아요, 저 팀 근데.
그러니까
아, 볼놀이 무슨.
좆됐어요. 일 대일 잘 막아야 돼요.
저분 연결 못 차요. 저분 연결 못 차요.
일 대일 막아야 돼요. 일 대일 막아야 돼요. 잘 따라갔어요. 정유석의 커버 좋았어요. 자, 뒤로 갔다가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이런 거 잘리면 안 되는데.
어, 위험한데? 자, 공중으로 뛰어서 주지만 김기수 연결될 수 있나요?
정원 선수 콜 해야죠.
김기수 연결됐어요.
정원 콜 해야죠.
일 대일로 일 대일. 일 대일 상황에서
빨리 와줘야죠. 태훈 빨리 와줘야죠.
많아, 많아. 진짜 개 많아.
번뜩임을 보여주나요? 박성현 선수.
자, 박성현. 잘 올렸어요!
됐나요?
잘 올렸어요! 잘 올렸어요!
됐나요?
아!
아, 아, 아쉽네요.
이 헤딩은 너무 잘 맞으면 안 들어가거든요.
아, 번뜩이었죠, 그래도.
아, 네.
박성현 선수 번뜩이긴 했어요.
예측은 맞았네요. 자, 이번 쿼터 일 대일. 일 대일 맞냐?
일 대 일입니다.
일 대일로 양팀 다 잘했지만 승부를 내지 못한 채로 이번 쿼터 종료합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중평은 사 쿼터를 한번 기대해봐야겠네요.